자, 이제 레벨 일, 이, 삼가 있는데, 뭐 레벨 일은 문제가 어렵지 않을 거니까, 그지? 근데 레벨 이가 문제가 좀 많아요. 그래서 레벨 일은 쉽지만 그냥 짧게 짧게 잘라서 가도록 할게요. 자, 레벨 일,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요런 이제 문제가 나왔을 때 A 교집합 B의 값을 구하라. 물론 뭐 식을 써서 이제 서술형을 쓸지라도 선생님이 독립종속만 아니면 집합 연산 문제 나오면 무조건 뭐라 했어요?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딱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서술형도 이 벤 다이어그램 보면서 써나가야 된다 했죠. 자, 이랬을 때 가장 중요한 곳은 어디라고 했어요? 여기요. 지금 물론 여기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를 관심 가졌을지 모르겠는데 이게 안 구하라고 해도 말이야, 항상 여기부터 관심 가지라고. 여기가 없으면 여기부터 쓰고 시작하는 거야. X. 자, 그 다음에 B는 사분의 삼이다 했을 때 이렇게 쓰고, 여기는 그럼 사분의 삼 빼기 X가 되겠지 뭐. 자, 그럼 이제 이거는 그냥 그대로 그냥 말뜻만 식으로 세워나가면 돼. 누구? B를 전체로 보래요. 그러면 이거 전체를 보라는 이야기니까 이걸 분모에다 깔란 이야기죠. 사분의 삼을 분모에다 깔고 그 중에서만 생각하는 겁니다. 그 안에서 A 아닌 놈, A 아닌 놈은 여기잖아요, 여기. 요 놈이 차지하는 비율. 자, 요게 지금 삼분의 이다 라고 했어요. 자, 따라서 사분의 삼 마이너스 X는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삼이 되고, 이건 이분의 일이잖아요. 따라서 X는 사분의 삼에서 빼기 요거 넘겨서 사분의 이 통분해서 이렇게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찾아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기초 중에 센 기초 문제였죠. 자, 이 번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자, 집합 S의 모든 부분집합 중에서 부분집합은 요거 몇 개 나오면 이의 육 제곱개 나오잖아, 그지? 이 중에서 임의로 택한 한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홀수개일 때, 아, 이게 전체가 아니고 어, 집합 원소 개수가 홀수개인 놈을 전체로 보래요. 이 집합에 육이 속할 확률은 그랬으니까 어 홀수개일 때 그랬으니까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야 되겠네. 자, 이놈 원소 개수가 홀수개라 했으니까 원소 하나짜리, 원소 세 개짜리, 원소 다섯 개짜리 그 말 아닙니까? 에? 그러면 자, 여기는 일단 뭐 코스를 이렇게 뭐 그냥 바로 갈게요. 이거는 여섯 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는 부분집합 중 원소 하나짜리 부분집합의 개수는 육십일 개다라고 다 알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요거 여섯 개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 중에서 원소 세 개짜리 부분 집합의 개수는 육십삼 개, 다섯 개짜리는 육십오 개다. 이것 때문에 조합이 만들어졌다. 선생님이 누차 강조를 했고, 이제 이 전체 중에서 위에다 올려야 될 놈은 이 밑에 있는 놈들 중에서 생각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분자에 올라갈 놈은 이 집합의 육이 속할 확률은 이제 얘에서 해당되는 거 위에 올리고, 얘에서 해당되는 거 올리고, 얘에서 해당되는 것도 올려라. 그 말이네. 그러니까 선생님 전에 이런 이야기 했지. 조건부 확률은 항상 이런 스타일이 아니다. 이거 셋 중에서 어떤 일부, 이 셋 덩어리 중에서 한 덩어리를 위로 올리고 이런 거 아니야. 알겠니? 그것만 나오는 거 아니고, 뭐라 했니 내가? 이 셋 중에서 어떤 일부를 올리는 것도 있지만 물론 부분 부분들, 이 중에서 일부분, 이 중에서 일부분, 이 중에서 일부분 이렇게 올리는 문제들도 많습니다. 뭐 그 대표적인 예제가 얘네요. 자, 원소 하나짜리 중에서 육을 포함하고 있는 건 그냥 육 이렇게 쓰는 한 가지밖에 없죠. 그 다음 원소 세 개짜리, 원소 세 개짜리 중에서 원소가 세 개 딱 뽑혀야 되는데 육이 반드시 포함됐다가는 육은 무조건 포함이 돼 있다 이 소리니까 나머지 두 개는 육을 제외한, 육을 제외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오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원소 다섯 개짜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인데 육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단 말은 육을 제외한 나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네 개를 뽑아오면 되는 거니까 오십사 이렇게 되겠지. 됐죠? 자, 그럼 계산해보면 요거는 육이고요. 요거는 이십. 요거는 그냥 육이죠. 자, 요거는 일 더하기 십 더하기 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삼십이분의 십육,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계산되는 문제였습니다. 이 번은 답이 삼 번이었고요. 자, 삼 번 이 퍼센트 퍼센트가 이렇게 딱 등장을 하면 표를 그리는 문제. 이게 이제 조건부 확률의 문장제 문제인데, 이게 조건부 확률이라는 게 눈치챌 수 있는 단서는 문장 맨 마지막에 있다 했습니다. 동아리 회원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택할 때 여기서 그러면 안 되죠. 이 회원이 현재 레슨을 받고 있는 회원일 확률을 갖다가 구하여라. 어, 이 동아리 회원 중에서 임의로 한 명을 택할 때, 아, 이거는 동아리 전체에 대해서 생각을 하라는 이야기네. 이 회원이 현재 레슨을 받고 있는 회원일 확률을 갖다가 구하여라. 그러면 이것도 일단 표를 한번 그려봅시다. 보니까 남자, 여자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보니까 레슨을 받고 있다, 없다가 나오고 있어요. 이중 분할표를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랬을 때 어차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확률이기 때문에 전체 인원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보니까 사십 퍼센트 남자고, 자, 근데 이제 퍼센트에 다시 퍼센트가 등장하면 백 단위로 잡는 게 좋다 했잖아, 그지? 남자가 사백 명, 여자가 육백 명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되고 있죠? 그러면 남자 회원의 칠십 퍼센트니까 사백에 백분의 칠십. 자, 요게 이제 레슨을 받고 있고요. 여자 회원 육백에 백분의 육십, 육십 퍼센트죠. 요게 이제 레슨을 받고 있는데, 그럼 요거 계산하면 요거는 사천이백팔십 명이고요. 요거는 육십육에 삼백육십 명이 될 거니까 요 레슨을 받고 있는 전체 학생 수는 요 두 개 더하면 되잖아요. 그죠? 영이고 십사고 이럴로 가면 육백사십 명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문제에서 뭐라 했냐면 동아리 회원 중 하나를 택할 때 했으니까 전체가 이거 전체네, 전체. 동아리 회원 중. 그러면 천 명 중에서 레슨을 받고 있는 회원 요, 요 육백사십 명이 차지하는 비율을 구하라. 이 말이네. 그러면 백분의 육십사. 요게 우리가 영 점 육사, 소수로 따지면 영 점 육사 약분을 하면 이십오분의 사, 일은 사, 사, 육에 이십사, 이십오분의 십육. 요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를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사 번 문제. 흰 공 네 개와 검은 공 다섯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라고 했습니다. 주머니. 자, 한번 보자. 흰 공 네 개가 있고 검은 공 다섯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학생 A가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낸 후 학생 B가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여기서 문장 끊었죠. 자, 그러니까 학생 A가 먼저 공을 꺼내고 연이어서 이제 B가 공을 꺼내는데 이 B가 꺼낸 공이 검은색일 확률, 미래의 확률을 물었는데 과거에 얘가 뭘 꺼냈는지가 안 알려져 있어? 그러면 반드시 과거 행동을 분류 기준으로 삼아서 모든 경로를 추적해 주는 게 곱셈 정리의 정체다 했어요. 그럼 얘가 흰 공을 꺼내고 얘가 검은 공을 꺼냈을 수도 있고, 얘가 검은 공을 꺼내고 얘가 검은 공을 꺼냈을 수도 있으니까 이 일 번 경로하고 이 번 경로를 다 합쳐준 게 B가 검은색 공을 꺼낼 확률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지? 맞죠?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는다 했습니다. 자, 그럼 얘가 흰 공 꺼낼 확률은 구분의 사. 그럼 얘가 검은 공 꺼낼 확률은 구분의 오. 자, 이게 잘 분류됐는지 확인하는 방법 두 개 더해서 일 되고 있습니다. 그 옆에는 항상 조건부 확률이죠. 자, 흰 공을 꺼냈으면 여기 하나 줄어들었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전체 여덟 개 중에서 검은 공 오 이렇게 될 거고, 이제 원상복귀 시키고 다시 밑에 거 검은 공 꺼내면 여기 하나 줄어들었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팔분의 사가 됩니다. 칠십이분의 이십에다가 칠십이분의 오, 사, 이십, 뭐야, 칠십이분의 사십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거를 갖다가 계산하라는 이야기니까. 맞죠? 음. 구분의 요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네요.
되나? 어, 자, 그런데 이제 요거는 뭐 사실은 처음에 흰 공 나오고 검은 공 나오고 검은 공 나오고 검은 공 나올 확률인데, 이게 사실은 처음에 검은 공 나올 확률, 요게 지금 계산을 해보면 원래 이게 총 흰 공 네 개가 있고 검은 공 다섯 개가 있었잖아요. 지금 이거는 이제 두 번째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이 이거였잖아. 앞에는 뭐가 나오는지 관계없이 두 번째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이었는데, 선생님 그때 이런 이야기 잠깐 했습니다. 그지? 이 확률과 이 확률은 사실은 순서는 좀 다르고 서로 다른 상황이긴 하지만 확률 값은 같아질 수밖에 없다 했어요. 그죠? 그런 어, 확률의 곱셈 정리라는 게 곱셈으로만 연산이 되기 때문에 곱셈은 교환 법칙이 성립해서 이거 잘 보면 구, 팔 똑같은데 이게 사, 오냐 오, 사냐의 차이일 뿐 확률 값이 같잖아. 이게 우연이 아니고 사실은. 맞죠? 이거하고 이거는 사실은 이게 주머니에 넣지 않을 때 사실은 확률이 똑같다는 걸 우리 이미 알고 있었다면, 이게 이제 이런 거죠. 이게 A 사건이 만약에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검은 공 나오고 아무거나 나오거나 아무거나 나오고 검은 공이 나오거나 이 확률 두 개는 서로 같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었다면 이해가고 있죠? 그러면 만약에 이거를 처음에 딱 뽑을 때 그냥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이 구분의 오였잖아요. 어? 처음에 B가 꺼낸 공이 검은 공일 확률, 검은 공이 흰 공 네 개, 검은 공 다섯 개였다 치면 처음에 꺼낸 공이 검은 공일 확률 구분의 오가 그냥 뒤에 검은 공 꺼낼 확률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구분의 오가 사실은 계산에 의해서 나오긴 했지만, 만약에 이 문제 나오면 선생님이 전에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꽝 뽑느냐 당첨 뽑느냐로 밤내기를 할 때 말이야. 음? 지금 보니까 당첨이 다섯 개가 딱 들어가 있고 꽝이 네 개가 들어가 있을 때 A, B가 만약에 경기를 한다 이거야. 당첨을 뽑으면 밥값에 면제되기로 했다 치자고. 그러면 누가 먼저 뽑아도 확률은 달라지지 않는다라는 걸 설명할 때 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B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 구하라 이 문제로 본다면 그냥 첫 번째 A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하고 B가 당첨제비를 뽑을 확률하고 똑같다니까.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A가 검은 공을 뽑을 확률인 구분의 오 이렇게 풀었어도 일단 답은 맞았겠죠. 그죠? 이런 것도 참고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답을 쓰는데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객관식은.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을 보면 주머니 A에는 흰 공 세 개, 검은 공 네 개가 들어있고, 자, 주머니 A가 있습니다. 여기는 흰 공 세 개가 있고 검은 공 네 개가 들어있다 했고, 그 다음에 주머니 B, B가 있습니다. 주머니 B에는 흰 공이 다섯 개가 있고 검은 공이 세 개가 들어있답니다. 주머니 A에서 임의로 동, 아, 그러면 A에서 공 꺼내기가 먼저 일어나고요. 자, 그 다음에 B에서 공을 꺼냈는데 A에서 꺼낸 두 개의 어, 색이 다르고 주머니 B에서 꺼낸 색이 서로 같을 확률을 갖다가 구하여라. 자, 이게 꺼낸 공이 다르고 B에서 꺼낸 공은 같을 확률을 갖다가 구하여라.
지금 상황을 봤더니만 음, A에서 공을 두 개를 꺼냈고 그 상황에 따라서 B에서 동, 공을 꺼내는 상황인데, 그지? 문제에서 보니까 어, 음, 자, 여기서 공을 꺼내고 여기서 공을 꺼내는 상황인데, 요거 이제 공부를 갖다가 이미 뒤쪽까지 다 이제 했으니까 A 주머니에서 공을 두 개 꺼내고 B 주머니에서 두 개 공을 꺼낸다 했는데, 그지? 생각을 해봐. 여기서 공 두 개가 뭐 꺼내졌는지가 여기서 공 두 개 뭐 나오는지에 영향을 끼치나? 안 끼치죠. 만약에 여기 꺼낸 공이 뭔지에 따라서 그 결, 그 꺼낸 공을 여기 B에다 넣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B에서 공을 꺼낸다 이랬으면 A에서 뭐가 뽑히는지가 영향이 끼쳐지겠지만 그게 아니죠, 지금. 여기서 두 개를 뽑고 여기서 두 개를 뽑는다 했으니까 이때는 그냥 독립이죠, 독립. 여기서 벌어질 확률과 여기서 벌어질 확률을 곱하기만 하면 된다. 그 말 아닙니까? 자, 그럼 가봅시다. 여기는 총 일곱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는데 서로 다른 색깔의 공이 나와야 된대요. 세 개 중에 하나 나오고 네 개 중에 하나 나오면 되고요. 자, 여기서는 곱하기, 이게 서로 독립이기 때문에 그냥 곱해주면 된다 했어요. 여기서는 여덟 개 중에서 공을 두 개 꺼내는데, 맞죠? 다섯 개, 세 개 맞추고 오타 없나 보자. 맞아. 이거는 같은 색의 공이 나와야 된다라고 했거든. 그러면 다섯 개 중에 두 개 나오거나 아니면 세 개 중에 두 개 나오면 되는 거니까요. 자, 계산해 봅시다. 이거는 이십일 분의 십이 이렇게 될 거고요. 이거는 팔, 칠 나누기 이 팩토리얼이니까요. 이십팔 분의 십 더하기 삼, 십삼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될 거니까요. 어, 이렇게 될 거니까요. 사십구 분의 십삼, 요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었습니다. 이 번이 정답이었네요. 어렵지 않은 문제. 자, 여기 주머니 두 개가 공이 뭐가 나오는지가 그 옆에 주머니 두 개가 뭐가 나오는지에 영향을 안 끼치잖아요. 자, 만약에 여기 꺼낸 공을 여기다 넣고 난 다음에 다시 꺼냈다 그랬으면 뭔가 영향이 있는 종속일 텐데 그렇지 않으니까 각각 일어나는 확률을 그냥 곱하기만 하면 된다. 이게 독립의 정의였잖아요. 육 번 가봅니다. 육 번. 자, 그림과 같이 경로에 따라서 내려가다가 교차점을 만나면 한 개의 동전을 한 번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왼쪽, 그리고 뒷면이 나오면 오른쪽. 이게 이제 무슨 소리냐면 왼쪽 가느냐 오른쪽 가느냐가 전부 이분의 일씩의 확률로 동등하다 그 말이죠. 이분의 일씩의 확률로. P에서 출발하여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던져서 경로를 따라 내려갈 때 B 또는 C에 도착할 확률을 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이 경로를 갖다가 뭐 앞면 나오면 뭐 이렇게, 뒷면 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인대요. 이래 가가지고 여기서 여기 또는 여기에 도착할 확률을 계산하라 했으니까 먼저 여기 도착할 확률은 독립시행의 확률이니까요. 동전 앞면, 뒷면이 몇 번 몇 번 나온다. 횟수만 정하면 된다 했잖아, 선생님. 다시 보니까 왼쪽으로 가면 앞면, 오른쪽 가면 뒷면이네. 앞면은 이분의 일의 확률로 왼쪽으로 간다라고 되어 있고요. 뒷면은 마찬가지 이분의 일의 확률로 오른쪽으로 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되겠죠? 그리고 지금 B 또는 C라고 했는데 B로 가는 길과 C로 가는 길이 완벽하게 대칭이니까 한쪽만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요거는 길찾기 문제라고 생각을 해보면 요렇게 요렇게 사실은 요렇게니까 결국은 왼쪽으로 두 번, 오른쪽으로 한 번 이렇게 도착하면 저기에 무조건 도착하는 거죠. 이해가고 있니? 그러면 이게 총 세 번이니까요. 세 번 중에서 두 번, 세 번 중에 두 번 왼쪽이 일어나고 오른쪽이 한 번 일어나면 된다, 그 말인데, 이 삼 씨 이의 정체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 지금 이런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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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도 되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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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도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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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도 되니까 지금 확률이 요렇게 되는 경로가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이게 바로 그 경로의 수고, 이 경로의 수는 A 두 개랑 B 하나를 나열하는 방법, 가지순이죠. 삼 팩 나누기 이 팩이라고 했어도 되고, 아니면 문자가 이렇게 두 종류니까 세 칸 중에서 A가 들어갈 두 칸을 골라준다 했어도 되고, 세 칸 중에서 B가 들어갈 한 칸을 골라준다 했어도 돼요. 그러니까 결국 이 삼 씨 이의 정체는 각각의 확률은 전부 이렇게 되는 그 경로가 세 가지나 존재한다라는 뜻이야 했습니다. 아시겠죠? 어. 횟수가 정해지면 확률이 정해져 버리는데 그 확률 값을 얘로 가지는 경로가 세 개나 있더라고요. 그 모든 경로들을 다 추적해 줘야 되는 게 곱셈 정리라고 했죠. 이해가죠? 이렇게 게다가 이게 독립일 때는 독립일 때는 A, A, B가 어떤 순서에 뭐가 발생하는지가 확률을 달라지게 만들지 않는다 했어요. 예를 들면 주사위를 던질 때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잖아요. 근데 주사위 던지기는 독립이기 때문에 그 주사위를 첫 번째 던질 때나 백 번째 던질 때나 스물한 번째 던질 때나 항상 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로 안 바뀌어요. 아시겠지? 어, 독립적인 시행은 전 시행에 영향을 안 받는 게 독립시행이니까 주사위를 던질 때 언제나 그게 천 번째든 백 번째든 일억 번째든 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로 안 바뀐다. 그래서 모든 코스당 확률은 얘로 결정이 돼버리는데 이거는 결과적으로 이런 거죠. 한 번, 두 번, 세 번을 가야 된다면 뭐 A, A, B 이런 코스가 있고 A, B, A 이런 코스가 있고 B, A, A 이런 코스가 있을 텐데 이 확률은 이분의 일의 제곱 이분의 일이었으면 이 밑에 이 밑에 확률도 전부 얘란 말이에요.
왜? 독립적인 시행의 확률들은 각각의 확률을 곱하기만 하면 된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확률은 일단 이게 몇 번? 두 번이라는 뜻이죠. 이게 이게 한 번이라는 뜻이죠. 일이 이 횟수가 두 번, 한 번, 이 횟수가 정해지면 이 확률은 결정되어 버리는데, 다만 그 경로가 다른 것들은 다 다르게 취급해야 되니까 이걸 더해 내렸을 때 요거 요거 요 요놈의 정체가 이게 이제 경로가 몇 가지냐라는 이야기가 바로 요 이야기다 라고 했어요. 꼭 좀 기억을 합시다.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요거는 삼이고요. 요건 얼마냐면 사, 어, 팔분의 일이네, 그지? 자, 그럼 팔분의 삼이니까 얘가 팔분의 삼이니까 얘도 팔분의 삼일 테고, 그지? 팔분의 삼을 두 번 더하면 팔분의 육이잖아요. 맞죠? 이, 사, 팔, 이, 삼, 육. 그럼 정답은 우리가 사분의 삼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오 번이 정답이네요. 자, B까지 오는 것만 계산해봤는데 C까지 오는 거는 완벽하게 모양이 대칭이니까 똑같겠죠, 확률이. 그러니까 팔분의 삼을 두 번 더하면 되니까 팔분의 육 약분하면 사분의 삼이 정답이었습니다. 칠 번 갑니다. 흰 공 두 개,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자, 흰 공 두 개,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대요. 색을 확인하고 다시 주머니에 넣는다. 복원 추출이고 독립시행이죠. 다섯 번 안 돼요. 흰 공을 꺼내는 횟수가 두 번 이상이 될 확률은, 아, 이런 거네. 흰 공이 나올 확률은 지금 오분의 이고요. 그 다음에 검은 공이 나올 확률은 지금 오분의 삼인데 이놈이 내가 관심 대상이래요. 이놈이 두 번 이상이다라는 말인데, 이제 총 다섯 번 중에서 흰 공 입장에서는 빵 번부터 시작해서 다섯 번까지 나올 수 있는데, 그 중에서 두 번 이상이란 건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나올 확률을 구하라는 소리인데, 그걸 다 구하기보다는 일에서 영 번이랑 한 번 나올 확률을 빼면 되겠네요. 자, 일에서 이게 여섯 칸의 확률이죠. 총 다섯 번이니까 다섯 번 중에서 빵 번 얘가 나올. 그럼 오분의 삼이 다섯 번 다 나왔다는 소리고, 다섯 번 중에서 한 번 오분의 이가 나오고, 나머지 오분의 삼은 네 번 나왔다. 요 확률 빼면 두 번 이상 나올 확률 남아있겠지 뭐, 그지? 자, 이게 전부 오의 오제곱이 공통적으로 분모에 깔려 있으면 위에는 이건 일이고 요건 일이고 삼의 오제곱 될 거고요. 이건 얼마야? 오 곱하기 십, 십 곱하기 삼의 사제곱 되고, 십 곱하기 삼의 사제곱 팔백십인가요? 맞죠? 음, 그럼 일에서 얘를 빼라는 이야기네. 계산이 조금 필요하네. 가보자. 그러면 자, 삼의 오제곱은 이백사십삼, 팔백십에다가 이백사십삼을 갖다가 더하면 삼이고 오고 천오십삼 이렇게 되나요? 자, 오의 오제곱이다.
오의 네 제곱이 육백이십오고 여기다 오를 한 번 더 곱하란 거니까 오, 이십육, 오, 이십, 삼백, 삼천백이십오에서 천오십삼을 빼라는 이야기니까, 그지? 통분하고 있습니다. 이고요, 칠이고요, 이공칠이, 이천칠십이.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천칠십이. 자, 요거 통분해서 분자만 대답하라는 말이 이 말 의미니까, 그지? 결국은 뭐 통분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라는 소리였네. 자, 그 다음 팔 번 가봅니다. 수직선 위에 점 P에서 한 개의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오의 약수의 눈이 나오면 오의 약수는 일하고 오인가요? 맞죠? 오의 약수는 일하고 오니까 요거는 육분의 이, 삼분의 일의 확률로 이때는 양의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뭐 일, 뭐라 할까 이거 요렇게 할까? 이렇게 쓸게 그냥. 그 다음에 그 외의 눈이 나오면 삼분의 이의 확률로 음의 방향으로 요렇게 할까요? 그냥 마이너스 일만큼 요렇게 움직인대요. 이 시행을 네 번 반복했을 때 원점에서 출발한 P좌표가 영보다 클 확률은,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n번, 요거를 횟수를 n번, 요거를 총 사 번 한다 했을까? 요거는 사 빼기 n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 처음에 출발을 원점에서, 요거 중요하다 했죠? 원점에서 출발했다 했으니까 최종적인 좌표를 한번 표현해보고 그놈이 영보다 크다를 통해서 횟수 n을 갖다가 추측해보라 그 말이네. 자, 최초 원점 O에서 출발했고요. 이거 한 번 나오면 오른쪽으로 두 칸 가는데 n번 나오면 오른쪽으로 이엔 칸 가 있을 거고, 이게 한 번 나오면 왼쪽으로 한 칸 가는데 이만큼 나오면 마이너스 사 빼기 n만큼 가 있겠죠. 그럼 요게 이제 최종적인 위치니까 삼 엔 빼기 사, 요게 최종적인 수직선 상의 좌표겠죠. 수직선 알죠 여러분? 영, 여기서 출발하는 수직선. 자, 이놈이 좌표가 영보다 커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삼 엔이 사보다 크다니까 n이 지금 삼분의 사이면 일 점 블라블라네, 그지? n이 일 점 블라블라면 요거는 결국 n이 이 또는 삼 또는 사 요거 구하는 거네. 그럼 뭐 이것도 뭐 전체에서 영하고 일일 때 빼면 되네. 영하고 일일 때. 자, 이래서 네 번 중에서 빵 번. 자, 여기 일어나고요. 삼분의 이가 네 번 다 일어날 확률하고, 네 번 중에서 한 번 얘가 일어나고요. 세 번은 요게 일어날 확률, 요거 두 개를 더해서 빼면 되겠네, 그지? 자, 요거는 봤으니까 지울게. 자, 계산을 해보면 요거는 삼의 네 제곱, 삼의 네 제곱은 팔십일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일이고요, 일이고요, 십육. 자, 요거는 사십, 요거는 팔, 삼십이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는 팔십일 분의 팔십일 통분하고 있습니다. 통분에서 얘를 빼면 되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사십팔이죠. 따라서 팔십일 분의 삼으로 약분할까요? 삼, 이, 육, 삼, 칠, 이십일, 십일. 이십칠분의 십일. 음, 오 번이 정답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이십칠분의 십일. 자, 이렇게 해서 레벨 일, 뭐 문제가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었지만 레벨 이가 문제가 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서 짧게나마 잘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쉬었다가 레벨 이 이어갑니다. 수고했습니다.